나 이 투할 건데.
그럴 거야. 그 다음 재하 차례.
응?
헉, 4? 재하 4 어디 있어?
Square?
응, square 4 여기 있다.
좋아.
4 어디 맞춰? 어. 여기 맞춰. 아래다가 맞추는 게 좋겠어. 어. 지우 차례. 4.
나도 4, 2, 4 가져갈 건데.
좋아.
그다?
그거 딱지.
제가
재하 차례.
응.
2? 2 어떤 거 가져갈 거야? 그래, 2 어디 맞춰? 응, 2 맞춰? 4. 4 없는데? 4 없으면 못 가져가. 아, 여기 4 있다. 미안해. 엄마 바보다.
엄마 바보래요.
엄마 바보래요.
엄마 바보래요. 나 여기 앉았고요.
앉았고요.
원 나오는데요.
오케이, 이따가 맞춰봐. 거기에 또 맞출 수 있는 게 있겠지. 재하 차례.
응?
3.
이 three는 어때?
아니야, 재하 벌써 가져갔어. 재하 여기 구멍 생기면 안 되니까 아래로. 그렇지. 지우 차례.
마리 마리 바바.
마리 마리 바바.
마리.
해피스마일은 아무거나 가져가도 돼. 지우 가져가고 싶은 거.
아니, 지역.
그게 좋겠어? 응. 그냥 한 칸 지우 생기면 안 좋아. 돌려서 한 칸 안 생기게. 구멍 안 생기게 잘 맞춰봐. 구멍 안 생기게. Take your time. 지우야, take your time. 아니, 구멍 안 생기게 잘 맞춰봐.
Take your time.
Take your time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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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재하야, 너가 그렇게 재촉하면 형아가 어떻게 take your time을 하니? 에, 안 돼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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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안 되는데? Take your time.
Take your time.
안 돼. 이미 했던 거 못 바꿔. 이미 했던 건 자리 못 바꿔. 어. 아니야, 지우야. 이거 할 수 있 아니야. 됐다. 재하 차례. <gasps> 지우 여기 두 칸짜리. 두. 우리 two가 이제 없는데?
아무거나 못 가져간다.
응. 지우 이제 안 되겠다, 지우는.
왜요?
너 이제 two가 없어. 자, 지우 차례.
넘겼어.
4. 자리 바꿔야겠다, 지우야.
4.
응.
왜요?
안 돼. 그래서 지우야 다 자리 바꿔야 되겠어. 그거도 4를 넣어야 되는데 4를 넣을 수가 없어, 지금. 자리 바꿔서 넣어봐. 그걸로 자리를 바꿔서 넣어봐.
상투야, 이것도 4인데?
근데 똑같잖아. 어차피 그거는.